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그리고 또 이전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던 게임이 있었어요. 얼마 안 된 거긴 한데 이에이에서 발매를 한다고 하는 몬스터 헌팅류 액션 게임이 있었죠. 와일드 하츠라고 최근에 발매를 했어요. 이월 십칠일에 정식 발매가 되었고, 그 며칠 전에 이에이 플레이 구독자를 대상으로 해서 초반부 플레이가 가능한 데모를 먼저 선행 플레이 데모를 풀기도 했었어요. 개발사가 코에이 테크모의 그 오메가포스, 그러니까 이전에 몬스터 헌팅류 게임으로 토귀전 시리즈를 냈던 이력이 있던 그 오메가포스라서 과연 이번에 얘네가 좀 게임 평가가 좋을까라고 반신반의를 했던 그런 의구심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메타크리틱 점수가 이번에 발매일 기준으로 생각보다 잘 나와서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각을 한번 잡아봅니다. 예, 보도록 할게요. 이러합니다. 와일드 하츠라고 해서 이제 패키지 이미지가 되어 있고 메타스코어가 팔십으로 현재 평점이 된 상황이에요. 생각보다 평이 괜찮게 많이 나온 상황에서 좀 약간의 안 좋은 평이 있는 거는 어떤 거냐, 약간 퍼포먼스적인 이슈를 들어서 그럴 거예요. 뭐 버그는 그렇게 심하거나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그래픽의 퍼포먼스라든가 좀 멀리 있는 텍스처나 이런 것들은 자글자글하게 깨지는 게 좀 눈에 두드러진다고 하고, 뭐 가까이 있는 거는 잘 보이는데 일반적인 그래픽은 뭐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비주얼을 보여주기는 하는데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물 텍스처라든지 뭐 다양한 오브젝트 텍스처라든지 좀 원거리에 있는 것들을 강하게 너프를 할 필요가 있었나 라는 얘기가 좀 많이 들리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퍼포먼스도 플스파이브에 이제 퍼포먼스 모드로 돌렸을 때 기준으로도 뭐 균등한 프레임을 유지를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피씨판에서 콘솔보다 더 심한 게 알티엑스 사공칠공 기준의 그래픽카드로 돌렸을 때에 그렇게 좋은 그래픽카드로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게임 풀옵션을 돌렸는데도 프레임 퍼포먼스가 균등하지 못하고 그, 그런 그래픽 이슈가 여전하게 존재를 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런 걸로 봐가지고는 피씨 쪽에 콘솔보다도 아무래도 발적화가 좀 심하지 않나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플레이 하시는 데는 참고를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아, 다만 그래픽적이나 퍼포먼스적인 그런 이슈는 존재는 하되 플레이하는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플레이하는데 사람들이 은근히 재밌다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아무래도 몬헌이나 몬헌 월드 그리고 몬헌 라이즈 같은 데서 엔드 컨텐츠까지 뽕을 뽑아먹은 그런 이제 골스 몬헌 팬이나 헌팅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무래도 새로운 몬헌류의 게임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와일드 하츠를 뭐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는 이에이 플레이 계정이 없어가지고 뭐, 아이, 뭐 체험판 호시탐탐 노리다가 그냥 딱 잘라서 접어버렸어. 아무튼 자, 요 와일드 하츠 오, 오메가포스가 개발을 한 거 치고 생각보다 평이 잘 나와가지고 과연 얼마나 지원을 해줄런지 일단 뭐 초반 평을 이렇게 업고 승승장구 할 수 있을지는 계속 쭉 지켜보도록 하고, 여기까지 와일드 하츠의 메타크리틱 평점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